26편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내가 흠 없이 살고 흔들림 없이 주를 의지할 것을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나에게 죄가 없음을 인정해 주신 것을 선포합니다. 주님은 내 마음의 생각과 동기를 아시니 나를 살피시고 도우심을 선포합니다. 주의 한결같은 사랑이 언제나 내 앞에 있으며 내가 주의 진리 가운데 걸어갈 것을 선포합니다. 내가 거짓된 자들과 자리를 같이 하지 않고 위선자들과 사귀지도 않을 것을 선포합니다. 나는 악을 행하는 자들과 어울리는 것을 싫어하며 그들과 함께 앉지 않을 것을 선포합니다. 주님, 내가 감사의 찬송을 부르며 주의 놀라운 일을 선포합니다. 여호와여, 주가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있는 곳을 내가 사랑할 것을 선포합니다. 주님께서 나의 영혼과 생명을 죄인들과 살인자들과 함께 두지 않을 것을 선포합니다. 내가 모든 악함 가운데서도 주의 속량하심과 은혜를 입었고 안전하게 섰으니 나는 많은 사람 앞에서 여호와를 찬양할 것을 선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